민간공원 특례 사업을 통해 추진한 포항 환호근린공원이 공사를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개장합니다. 재정 부족으로 사라질 위기의 도시공원을 민간 자본을 활용해 조성하되 일부 부지를 개발하도록 허용하는 게 민간공원 특례 사업인데 그 첫 결실이 완공하는 겁니다. 윤경보 기자의 보도입니다.
5천억 원 규모의 민간 자본이 투입된 포항 환호공원이 조성공사를 사실상 마무리했습니다. 북구 환여동과 두호동, 장량동이 포함된 총 114만 제곱미터 면적으로 포항 최대 규모입니다. 이미 스페이스워크와 시립미술관이 자리 잡은 54만 제곱미터 외에 나머지 북측 60만 제곱미터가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추진돼 왔습니다. 북측 공원은 다양한 수종의 나무와 폭포, 아치형 식물원에 걷기 좋은 정원들로 꾸며졌습니다.
자연과 문화, 사람이 연결된 환호공원은 150여 종의 다양한 수종과 폭포를 도입한 식물원을 비롯한 책 읽는 숲, 환호뜰, 순환데크 등을 조성하여 우리 시에서 유일하게 100만 제곱미터가 넘는 대표 공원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민들이 우리 환호공원을 많이 이용해 주시기.
이 일원엔 교육청 문화원이 있고 향후 교육청 도서관도 들어설 예정이어서 남녀노소의 접근성이 높아집니다. 침체한 주변 상권의 회복도 기대됩니다.
이 주변이 그렇게 많이 유동인구가 많은 건 아니었는데 그 환호공원 식물원도 생기고 옆에 도서관도 생기고 하니 관광객들도 많을 거고 주민들도 많이 오실 것 같아서 또 저희 매장에도 손님들도 많이 오실 것 같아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포항시는 2020년 7월 도시공원 일몰제 적용에 따라 환호공원을 비롯해 대이동 상생공원과 구도심 학산공원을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공원 용지임에도 장기간 조성 사업을 못한 곳을 민간 자본을 활용해 조성하되 일부는 개발하도록 허용하는 사업입니다. 내년 상반기에는 28만 제곱미터 규모의 학산 근린공원이, 2027년 하반기에는 78만 제곱미터 규모의 상생 근린공원이 잇따라 준공할 예정으로 도시구조의 변화도 예상됩니다. HCN 뉴스 윤경보입니다.